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내 아버지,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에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내 아버지, 내 아버지 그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주 손길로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내 아버지, 내 아버지 품 안에서, 품 안에서 내 영혼은 안전합니다. 주 손길로 내 삶을, 내 삶을 안으시니 그 평강이 나를 덮습니다. 나 비록 넘어지며, 나 비록 넘어지며 흔들리지만 주 내 안에 거하며 나를 붙드시니 내 생각을 주께로 돌리고 주시는 평강의 옷을 입습니다. 주 약속 안에서 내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주 약속 안에서, 약속 안에서 내 영혼, 영혼 평안해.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나 신뢰해. 두려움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해. 주 안에서 내 영혼 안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다니엘 나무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비록 각자의 자리에서 영상으로 드리지만 우리가 마음 모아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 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듣고 삶에서 적용하며 실천할 수 있는 지혜 주시고 한 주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과 동행하며 늘 기도하기를 잊지 않는 다니엘 나무와 지기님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욥기 십육 장 일에서 이 절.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아멘.
사랑하는 다니엘나무 친구들, 오늘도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우리 빨리 교회 와서 예배하는 날이 올 수 있도록 기도하고 소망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뭐 특별한 또 다른 나라에서 지침이 없으면 십일월 칠일에 예배를 드릴 예정이니까 우리 친구들 그 날짜 기억해서 함께 교회에 와서 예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도 욥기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도 그 욥기서 읽어보면 계속 나오는 친구들과 욥이 이렇게 서로 말다툼을 하는 장면 중에 하나예요. 자, 오늘 전도사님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과 나누고 싶은 그 하나님의 말씀은 진짜 위로자란 무엇인가? 정말 참된 위로자는 누군가? 라는 좀 말씀을 나누고 싶어요. 자, 욥의 친구들은 고난을 당하고 있는 욥을 향해서 좀 이렇게 위로해 주려고도 하고 또 그 욥이 뭐 잘못하고 있으니까 벌받은 거라 해서 욥에게 찾아오는데 좋은 마음으로 찾아와서 안 좋은 말을 하는 거예요. 너가 이걸 잘못했으니까, 너가 이걸 교만하니까, 너가 이렇게 안 좋게 살았으니까 하나님이 벌 주신 거야 라고 계속해서 욥한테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욥이 본문 말씀에서 뭐라고 얘기하면 절망을 가져다주는, 좌절을 만들어주는, 어, 아주 안 좋은 거를 전해주는 위로자구나 라고 말하는 거예요. 친구들한테, 아, 너가 나를 위로하러 오는데 너가 나한테 해주는 위로는 나한테 좌절을 주고 절망을 주는 그런 안 좋은 위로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죠? 자, 우리 친구들도 그런 일을 겪어볼 수도 있겠지만 어, 가끔 여러분들이 뭐 실수를 하거나 잘못하는 순간이 올 수도 있어요. 아니면 또 어려움에 처하는 순간들이 있어요. 근데 그때 누군가 여러분들을 위로해준다고 찾아왔는데 여러분들이 듣기 싫은 말만 계속 한다면 어쩌겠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공부했는데 노력을 했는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시험 성적이 잘 안 나왔어. 근데 전도사님이 이, 이 잘생기지도 않은 전도사님이 찾아와가지고 너가 공부를 열심히 안 해서 성적이 안 나온 거야. 더 열심히 해.
전도사님이 만약에 그 친구를 위해서 위로해주는 마음으로 그렇게 말을 했지만 그 친구에게는 그 말이 위로가 되지 않았을 거예요. 좌절을 안겨주는 위로자가 됐을 거예요. 실망감만 더해주는 위로자가 됐을 거예요. 만약에, 어, 전도사님이 다시 찾아가서 다른 말을 해주는 거예요. 시험이 잘 안 봤지만 너가 이만큼 열심히 노력한 거 알고 있어. 어? 근데 이게 결과가 이만큼 잘 안 나왔네. 그러면 계속해서 노력하면 더 좋은 성적이 올 거야. 어? 나중에 더 열심히 해서 음, 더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을 거고 다 잘 될 거야. 지금처럼 열심히 하면 나중에 못한 일도 없을 거고 네가 원하는 대학에도 갈 수 있을 거고 다 잘 될 거야 라고 하면서 이렇게 잘 될 거라고 얘기해주고 더 친구가 공부 열심히 한 것도 잘 알아봐주고 이렇게 좀 좋은 말로 위로를 해주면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마음이 조금 위로가 되지 않을까요? 자, 욥의 친구들은 그러지 못했다라는 거죠. 전혀처럼 네가 이걸 잘못했어, 저걸 잘못했어 라고 하면서 그 욥의 마음에, 고난을 당하고 있는 욥의 마음에 위로를 줘야 되는데 오히려 실망감만 안겨주고 좌절만 안겨주고 아픔만 주는 그런 위로자가 되었다라고 오늘 욥은 친구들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다니엘나무 친구들, 하지만 그 욥의 친구들은 그렇게 말했지만 참된 위로자가 되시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가 심지어 욥처럼 막 아픔을 겪을 때에도 우리에게 정말로 좋은 위로자가 한 분 계십니다. 누구일까요? 하나님이세요. 오늘 성경 퀴즈에도 뒤에 나올 거예요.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좋은 일이 있을 때도 함께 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반대로 욥처럼 어려운 일을 겪을 때에도 함께 하시고 곁에 계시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위로는 어떤 위로냐면 하나님이 때로는 말씀을 하시기도 하고 이렇게 토닥토닥 해줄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 계세요. 곁에 계세요. 자, 전도사님도 살아오면서 힘든 일을 겪었을 거예요. 그죠? 뭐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지만 어, 전도사님도 어려운 일을 겪고 힘든 일을 겪고 그런 일이 없었던 사람은 아니에요. 자, 그런데 전도사님에게 친구들이 있어요. 몇 명 좋은 친구들이 있어요. 진짜 친한 친구들이 있어. 자, 그 친구들끼리 있을 때 어려운 일을 겪거나 힘든 일을 겪을 때 친구들끼리 어떻게 할까? 어, 전도사님 친구들은 이렇게 너가 이거 잘못해 저거 잘못해 이런 얘기 하지 않아요. 그냥 힘든 일을 겪으면 같이 밥 먹어요. 같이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커피 마시고 그냥 이런저런 얘기 하다 보면 마음이 좀 풀리는 일이 많아요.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잖아. 여러분들이 어, 뭐 시험 성적이 안 좋게 나왔거나 아니면 누군가와 싸우거나 다투는 일이 있어서 마음이 상할 때 그냥 함께 있어줄 친구만 있어도, 그 친구가 나랑 좀 마음이 통하는 친구가 곁에만 있어도 같이 맛있는 밥 먹거나 같이 놀러 가기만 하더라도 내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을 우리 친구들도 경험해 봤을 거예요. 꼭 친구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부모님이 여러분들에게 힘든 일이 있을 때도 맛있는 밥도 주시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것도 보게 해주시고 그런 일이 있, 있을 때 내 마음의 위로를 받거나 친구들이 나랑 함께 있을 때거나 아니면 다른 어떤 사람들이 함께 있을 때거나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때에도 그런 마음의 평안함을 겪어보셨다면 아마 여러분들도 그렇게 좋은 위로를 받은 경험이 있을 겁니다. 자, 하나님도 하나님이 바로 함께 해주는 친구들, 부모님, 그분들과 똑같이 언제나 여러분들 곁에 계셨고 앞으로도 계실 거라는 것을 우리 오늘 친구들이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욥은 지금 엄청 힘든 상황을 겪고 있어요. 갑자기 하루아침에 모든 걸 다 잃었어. 내가 갖고 있는 돈, 재산, 가족들도 다 잃었어요. 몸에 병도 잃었어. 매주 얘기하지만 몸이 썩어 들어가서 벽돌로 자신의 피부를 긁지 않으면 살 수가 없을 정도로 온갖 병을 다 갖고 있어요. 그런데 자신과 항상 함께했던 친구들마저도 등을 돌려서 나한테 손가락질을 하고 있는, 누구도 내 편이 아닌 상황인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욥과 함께 하셨어요. 욥의 마음은 너무나도 힘들어요. 욥은 너무나도 지금 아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욥과 그냥 함께 하시고 옆에 계셨어요. 그 욥의 끝부분에 가서 나중에 나누겠지만 하나님은 욥의 곁에 항상 계셨고 욥을 항상 지켜주셨어요. 욥이 잘 되고 풍요로울 때도 하나님은 함께 하셨고요. 욥이 아프고 가진 것이 없을 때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셨어요. 그분이 바로 참된 위로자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좋을 때도 나와 함께 있고 슬플 때도 나와 함께 계시는 분, 그분이 진짜 위로자예요. 만약에 여러분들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어, 여러분들이 친구들 중에서 인기도 많고 공부도 잘할 때에만 여러분들 옆에 있다가 어, 여러분들이 힘들고 슬플 때, 어려운 일을 겪을 때 갑자기 배신하고 떠난다. 그게 진짜 친구고 그게 진짜 위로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하나님은 그런 친구들과 다르게 여러분들이 좋은 일이 있을 때도 함께 하실 거고, 여러분들이 슬픈 일이 있을 때도 함께 하실 거고, 언제나 여러분들 곁에 계시는 참된 위로자라는 것을 믿고 기억하시는 우리 다니엘나무 친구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의 위로자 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우리 이번 한 주간도 말씀 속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다니엘나무 친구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기 위하여 온라인으로 예배 드립니다. 하나님, 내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나의 곁에 계시는 참된 위로자 되시는 하나님을 오늘도 믿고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다니엘나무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힘들 때에도 주님 내 곁에 계시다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하시고, 내가 기쁠 때에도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는 기쁘다라는 것을 항상 믿고 기억하는 우리 다니엘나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깜짝 퀴즈 첫 번째 문제. 최근 나누고 있는 말씀 속에서 의롭게 살다가 갑자기 찾아온 고난으로 시련을 받고 있는 인물은 누구인가요? 일 번 욤, 이 번 욥, 삼 번 노, 사 번 야. 두 번째 문제. 삶 속에서 좋을 순간이나 힘든 순간 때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은 누구이신가요? 일 번 다니엘, 이 번 다윗, 삼 번 하나님, 사 번 욥. 정답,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각방 선생님들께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
So I stay, stay.